원 이상의 보상금이 돌아갈 전망입니다. 정윤덕 기자입니다.
한국원자력연구원이 기술을 출자해 한국콜마와 함께 설립한 국내 일 호 연구소 기업입니다. 면역기능 개선제와 화장품이 주력 상품입니다. 지난해 이월 코스닥에 상장된 이 기업 주식의 시가총액은 한때 일조 이천억 원에 달했습니다.
예, 저희들이 성공할 수 있었던 비결은 공신력 있는 한국원자력연구원의 원천기술과 한국콜마의 경영능력 그리고 기술력이 합쳐서 이뤄낸 성과라고 생각합니다.
십팔 점 이 퍼센트 지분을 가진 원자력연구원은 지난해 오월 보유 주식 가운데 사분의 일을 매각해 삼백삼십억 원의 순수익을 올렸습니다. 이 가운데 절반인 백육십오억 원이 출자기술 연구자 열일곱 명에게 보상금으로 배분되는데 그 액수가 어마어마합니다. 지난달 작고한 고 변명우 박사 유족에게 사십일억 원, 조성기 박사에게도 삼십억 원이 돌아갑니다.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조만간 나머지 보유 주식까지 매각되면 백억 원 넘는 보상금 수령자도 나오게 됩니다. 수익금 가운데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연구개발에 다시 투입됩니다.
연구개발 투자 성과가 그 연구기관의 수익금이 되고요. 다시 그 연구개발과 연구소 기업 성장 등에 재투자되는 알앤디 투자의 선순환 체제가 확립될 것으로.
원자력연구원의 이번 성공 신화는 많은 정부 출연 연구기관과 대학의 우수 성과물을 사업화시키는 촉진제가 될 전망입니다. 연합뉴스티비 정윤덕입니다.
기초과학 연구로 백억 원이 넘는 기술보상금을 받게 된 과학자가 있습니다. 요즘 과학계의 화두라고 하는데요. 최선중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면역기능 개선제와 화장품을 생산하는 국내 일 호 연구소 기업은 시가총액이 일조 원이 넘습니다. 이 업체의 성공에는 원자력연구원이 제공한 방사성 활용, 녹차 추출물 정제 기술 등이 결정적 역할을 했습니다.
국책연구기관의 기술력과 또 민간기업의 경영 능력 이런 게 합쳐져서 이루은 큰 성과였습니다.
원자력연구원은 일부 주식을 매각해 이익금 백육십오억 원을 확보했고 참여한 과학자들의 기여도에 따라 최고 사십일억 원부터 최저 육천만 원까지 지급했습니다. 주식이 다 매각되면 백억대 보상을 받는 연구자가 탄생하게 됩니다.
이렇게 다듬 잡고 다 산 거냐 농축이라고 그리고 이제 진공으로 이렇게 빨아들이는 예, 원자에는 마이너스 한 육십 도 내지 칠십 도고
그 주인공인 조성기 박사는 기본의 중요성을 역설합니다. 대학에서 생물학을 전공하고 원자력병원에서 면역학을 연구하는 등 삼십 년 동안 기초과학에 매진한 결과라는 것입니다.
원천 기술을 꾸준히 잘 할 수 있도록 해주고 그 사람이 충분히 흥미와 백 퍼센트 거기에 올인할 수 있게 제도나 사회적인 분위기가 만들어지면 자연스럽게 어떤 프로덕트가 나오는 거지.
과학자들도 큰 돈을 벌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 이번 사례는 진로를 고민하는 이공계 연구자들에게 작은 희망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
기술적으로 잘 빼내면 이게 거의 수분이 없는 상태고 없으니까 농축을
케이비에스 뉴스 최선중입니다.
네, 이번 주 초 백억